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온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주윤이한테 생일 선물로 산 택배를 한번 개봉을 해보려고 해요. 이거는 주소라서 제가 이렇게 가려놨고 이렇게 엄청 이쁜 뒤태로 어, 엄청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주었습니다. 그럼 한번 뜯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제 앞에 어, 유명하신 유튜버 분이 오셨어요. 자, 인사해주세요. 어, 지금 쑥스러워서 말을 잘 못하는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이거 뜯어주고 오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거 먹거리 선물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뽁뽁이에다가 엄청 잘 해줬어요. 네. 헉, 이거 나래님 출처 그 도무송이잖아요. 대박.
오! 먹거리를 엄청 푸짐하게 줬어요. 우마이봉이랑 이런 초콜릿, 그리고 이런 젤리랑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이런 감자 과자들도 많이 주었습니다. 네, 그 다음은 블로거 덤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윤이가 블로거 덤
덤을 이렇게 넣어줬어요. 저는 인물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래도 또 주면 받으니까 이렇게 이쁜 인물들을 넣어주었습니다. 도안 공개는 빠르게 할게요. 이런 인물들이었고, 헐! 이거 너의 이름은 그 스티커인 거예요. 제가 너의 이름은 진짜 좋아하는데 떡메 분철이랑 치토함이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또한님 인스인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런 인스까지 해서 도착을 했습니다.
네, 그 다음 덤 미리 생축을 보기 전에 어, 제가 아까 소개 못 드렸던 그 친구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다온의 친구 소망혜주 혜주입니다. 안녕. 지금 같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혜주가 와가지고 앞에 있어요. 어, 살짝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덤을 하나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런 덤이요. 이거는 막 쓰라고 준 덤인 것 같아요. 이런 덤. 그리고 나래님 덤. 어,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양이 많냐? 헐, 이거 이십 장 아니야? 맞아요. 많고 그 다음에 매미, 매미 이런 사탕이랑 삐, 그리고 헐! 이거 이쁘지? 이런 도무송이랑 이런 도무송, 그 다음에 게임기감이랑 아까 보였던 떡메까지 해가지고, 아니 무슨 생일 선물 덤을 이렇게 많이 줬대.
이 정도로 주었습니다. 아, 그리고 택배 바닥에 쪽지가 있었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채린이만 봐. 아, 이거 저만 보라는 것 같아서 저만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은 이렇게 수봉이 네 가지가 왔고요. 이런 것들이었고 두부 랩핑지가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하나씩 그럼 뜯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녀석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인해. 오! 여기는 도무송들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어머나. 어, 진짜 많아. 이거는
나래님 출처 벨비오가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진짜 대량으로 많이 들어가 있고 이 정도로 왔어요. 대량 양도라서. 그리고 이것도 나래님 출처 벨비오가 이 정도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수봉에는 노란 색깔이랑 핑크 색깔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 다음 수봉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주소 라벨지가 이렇게 대량으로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그 나래님 출처 벨비오 주소 라벨지. 이거는 제가 주소 보내 라벨지 그때 샀는데 또 이렇게 대량으로 보내줬어요. 잘 쓰도록 할게요.
왜 이렇게 많아? 그 다음은 요 수봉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끝을 향해 가는 것 같아요. 다 뜯어지고 있다. 이렇게 한번, 오, 여기도 이렇게 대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수봉을 잘 못 뜯어서 이런 식으로.
나래님 출처 이런 그 메이, 메이 케이크랑 나래님 출처 벨비오 보라색, 그 다음에 이거는 체리 벨비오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또 대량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이쁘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수봉을 뜯어볼 건데요. 너무 귀엽죠? 이건 채아님 출처인데 진짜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이건 아마 인스랑 떡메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벨비오님 출처 이런 인스, 아, 아니 벨비오님이란다. 나래님 출처 인스, 인스, 이것도 나래님 출처 인스, 두부, 이것도 두부, 이거 나래님 출처 인스. 너무 귀엽다 이거. 이쭈님 출처 매미, 구운달걀님 출처 미유, 세아님 출처 복숭아 닭고 메모리 인스는 두 세트가 왔고, 그 다음에 이거는 구리님 출처 벨비오, 나래님 출처 미유, 아리님 출처 놀이동산 매미가 한 세트가 왔고, 그 다음에 벨, 아, 나래님 출처 벨비오, 그 다음에 노란개미님 출처 이런 인스랑, 이런 모찌, 나래님 출처 모찌, 동전지갑 뻥맨 것 같아요. 이게 왔고, 그 다음에 이런 두부가 도착을 했습니다. 구운달걀님 출처예요.
와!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주윤이한테 구매를 한 랜박 후기였고요. 지금 주윤이가 밴드에서 대량양도 랜박을 하고 있는데 제가 바로 구매를 했고 배송도 너무너무 이쁘게 잘 왔어요. 진짜 주윤아 사랑해. 와, 아, 너무 이쁘게 많이 왔고 나래님 물품들을 제가 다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많이 얻게 돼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주윤아 나, 다시 한번 너무너무 고마워. 그럼 어, 이상 다온이었습니다. 안녕.